꽃등.
가로 이십일 센티미터의 바네 프레임을 준비합니다. 백팔십 센티미터의 실을 반으로 접어 머리매듭 해줍니다. 한쪽에 스물네 줄이고 양쪽 모두 마흔여덟 줄입니다. 옆면을 먼저 연결해주세요. 평매듭 해주세요. 두 번째 단도 평매듭 해주세요.
세 번째 단에서 길이 삼 센티미터의 D링을 수평 매듭으로 달아줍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D링을 달아주세요.
저는 열다섯 단 해줬습니다. 이제 바닥면을 해줄 텐데요. 옆면의 정 가운데 평매듭 다섯 개를 따로 표시해 둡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표시해 두세요. 옆면에 표시해둔 매듭을 제외하면 아홉 개의 평매듭이 남습니다. 차례대로 네 단만 평매듭 해주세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. 뒤집어서 준비해 주시고 손으로 표시한 네 곳을 연결해 줄게요. 양쪽에서 각각 열 줄씩 맘매듭 해주세요.
맘매듭이 끝난 곳은 따로 표시해 두세요. 네 곳 모두 연결해줬다면 남은 바닥면을 연결해주세요.
칠십 센티미터의 실 네 줄을 준비해주세요. 로프 매듭 해주세요. 네 줄 꼬기 해주세요. 로프 매듭으로 마무리해주세요. 백이십 센티미터의 실 여섯 줄을 준비해 로프 매듭 해주세요. 세 줄 닦기 해주세요. 로프 매듭으로 마무리 해주세요.
여러분, 빠빠이. 다음에 또 봐.